한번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삶에서 내딛는 모든 걸음이 거대한 시험의 일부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시험은 우주가 특별히 당신을 위해 설계한 것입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인생의 도전을 쉽게 극복하는 것처럼 보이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압도적인 어려움을 겪는 걸까요? 이 경험들 뒤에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더 큰 무언가가 존재할까요? 안녕하세요, 소중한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며 깊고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준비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의 여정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진정한 선택받은 자를 드러내는 가장 어려운 영적 시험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는 것 같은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도록 초대합니다. 아마도 이 메시지가 바로 그들이 들어야 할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나는 우주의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라고 남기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것은 여러분 자신의 성장을 위한 강력한 약속이 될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여러분 주위에 빛나는 에너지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것은 만질 수는 없지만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움직이는 우주이며 여러분의 본질, 즉 여러분의 영혼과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도저히 해결책이 보이지 않았던 때 말입니다. 그 순간들로부터 무엇을 배웠습니까? 그 어려움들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단련하기 위해 여러분의 길에 놓인 시험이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영적 시험들은 마치 우주의 필터와도 같습니다. 그것들은 평범한 사람과 특별한 사람을 구분하며 더 높은 의식의 단계로 올라갈 준비가 된 사람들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물질적인 성공이나 사회적 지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것, 여러분 자신을 연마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내면의 힘에 접근할 수 있도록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가 내리는 첫 번째 큰 시험은 고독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모두 육체적, 감정적, 영적으로 고립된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이것은 벌이 아니라 내면을 들여다보라는 부름입니다. 고독 속에서는 가장 깊은 두려움과 자신의 어두운 면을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주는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스스로에게서 힘을 찾을 수 있는가? 주위가 고요할 때 너의 직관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가?
고독은 불편한 것이지만 그 속에서 여러분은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험을 피해 외부의 산만한 것들을 찾지만 선택받은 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요함이 비어있지 않으며 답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또 다른 흔하고도 도전적인 시험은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주는 종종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놓아버리도록 강요합니다. 그것이 관계든 직장이든 심지어 자신에 대한 생각이든 말이죠. 왜일까요? 집착은 장벽을 만듭니다. 그것은 새로운 에너지가 우리 삶에 들어오는 것을 방해합니다. 집착을 내려놓기를 거부하면 이미 자신의 역할을 다한 어떤 것에 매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선택받은 자는 모든 상실이 사실은 새로운 탄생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우주의 에너지는 항상 움직이고 있으며 새로운 것이 생겨나려면 오래된 것이 떠나야 합니다. 이러한 시험들은 쉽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편안한 구역에서 끌어내어 우리의 한계를 마주하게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파괴의 순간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신을 다듬는 원석과 같다고 상상해 보세요. 매번의 타격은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숨겨져 있던 빛을 드러내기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언제 여러분은 시험을 받고 있다고 느꼈습니까? 그리고 그 후에 무엇이 변했습니까? 댓글에 자신의 경험을 적어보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같은 도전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때로는 그렇지 않다고 느낄지라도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이 도전들은 벌이나 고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진화에 관한 것입니다. 우주는 가장 큰 시험을 극복할 잠재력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그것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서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 그 중 한 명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와 계속 함께하세요. 왜냐하면 우주가 진정한 선택받은 자의 길에 놓는 다음 도전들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중 일부는 매우 미묘해서 거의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것들이야말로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정을 계속할 준비가 되었다면 이 메시지가 필요한 누군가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탐구할 가장 중요한 시험을 놓치지 마세요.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제 우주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첫 번째 영적 시험인 고독과 집착에서 벗어남을 이해했으니 우리의 여정을 더욱 깊이 탐구해 봅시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수록 이러한 도전들이 단순한 장애물이 아니라 내면에 숨겨진 힘을 발견하도록 초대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시험들은 더 높은 우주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룰 준비가 된 사람을 드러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시험은 미지의 것과의 대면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멈춰 서본 적이 얼마나 자주 있었나요? 우주는 매우 독특한 방식으로 우리를 편안한 영역 밖으로 밀어냅니다. 그것은 우리 앞에 변화, 어려운 결정 또는 지나치게 두렵게 느껴지는 기회를 놓아 미지의 것을 직면하도록 만듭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우주의 흐름을 신뢰하라는 직접적인 초대입니다. 우주의 에너지는 강물처럼 끊임없이 흐릅니다. 미지의 것에 저항하는 것은 흐름을 거슬러 헤엄치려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으로 선택받은 사람은 이 흐름 속에서 지혜를 발견합니다. 항복하라는 말은 여기에서 포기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항상 모든 답을 알 필요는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정을 신뢰하는 것은 우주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가장 소중한 교훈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시험은 가장 어려운 시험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통제 욕구를 흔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확신을 원하지만 우주는 계약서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신뢰로 작동하며 미지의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들은 더 강해지고 자신의 본질과 더 깊이 연결되어 어떤 일이 닥쳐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강력한 시험은 거절과의 대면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순간에 아니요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것이 관계에서든 꿈에서든 또는 어떤 아이디어에서든 말입니다. 거절은 우리 자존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가 충분히 가치 있는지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거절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방향 전환입니다. 여러분이 길을 걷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하지만 우주는 그 길이 여러분이 정말로 가야 할 목적지로 데려다 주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닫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잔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은 보호의 행동입니다. 여러분이 거절당할 때 우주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잠시 기다려라. 너를 위한 더 나은 것이 있다. 하지만 너는 아직 그것을 볼 수 없다. 선택받은 사람들은 단순히 거절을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그것으로부터 배웁니다. 여러분이 받는 모든 아니오는 여러분의 에너지를 재조정하고 시야를 조정하며 목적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거절은 여러분의 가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모든 것이 사라진 것처럼 보일 때에도 다시 일어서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지만 가장 변화시키는 시험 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인내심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빠른 답변, 즉각적인 해결책, 그리고 즉각적인 결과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주는 고유의 시간, 종종 우리의 긴급함과 일치하지 않는 완벽한 시간 안에서 작동합니다. 인내심은 신뢰와 끈기를 요구하기 때문에 시험이 됩니다. 그것은 씨앗을 심고 그것이 싹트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여러분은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땅을 파헤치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사람들은 표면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뿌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인내심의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 내적 힘을 발전시킵니다. 그들은 우주의 시간이 결코 틀리지 않으며 모든 일이 정확히 있어야 할 때 일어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재 삶에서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다면 깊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우주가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있음을 믿으세요. 지금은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 드립니다. 이 시험들은 여러분과 어떻게 공명하고 있습니까? 미지의 것, 거절 또는 인내심이 여러분의 길의 일부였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자신의 도전 속에서 힘을 찾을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꼭 필요한 응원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선택받은 사람들은 역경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모든 어려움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신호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험들은 벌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가면을 쓴 선물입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다듬고 강하게 만들며 더 큰 것을 위해 우리를 준비시킵니다. 여기 여러분이 깊이 생각해 볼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 우주가 지금 여러분을 시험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 시험을 통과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은 우리의 행동, 선택, 그리고 삶의 흐름을 신뢰할 수 있는 능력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우리의 여정의 다음 단계에서는 종종 알아차리지 못할 만큼 미묘하지만 깊고 변화시키는 교훈을 담고 있는 가장 섬세하고 조용한 시험들에 대해 탐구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셨다는 것은 계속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의 끝에서 우리는 모든 시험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험을 밝힐 것입니다. 그것은 의심의 여지 없이 누가 진정으로 우주가 선택한 사람인지를 드러냅니다. 이 메시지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함께 노력할 때 우리가 직면한 도전들이 끝이 아니라 무언가 놀라운 것의 시작임을 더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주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눈에 띄고 강렬한 시험들을 탐구했으니 이제는 더욱 조용하고 미묘한 도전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러한 시험들은 경고나 분명한 신호 없이 다가옵니다. 그것들은 살며시 우리의 일상 생각, 감정 속으로 스며듭니다. 바로 이 시험들이야말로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종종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의 에너지와 진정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사람을 드러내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험은 선택의 힘입니다. 매일 우리는 단순한 것부터 복잡한 것까지 수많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종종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 얼마나 작든 그것이 우리 길을 형성하고 주변 에너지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사실 선택은 창조의 행위입니다. 모든 선택은 우주의 흐름에 조화를 이루거나 저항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우주는 당신의 선택을 좋거나 나쁘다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것들이 생성하는 에너지를 관찰할 뿐입니다. 진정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두려움에서 선택을 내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신뢰에서 선택을 내리고 있습니까? 당신은 직관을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의심에 이끌리고 있습니까? 선택받은 사람들은 모든 선택이 엄청난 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설령 그들이 실수하더라도 그들은 그 실수로부터 배우고 경로를 조정합니다. 또 다른 미묘하지만 깊이 변화시키는 시험은 비판과의 공존입니다. 우주는 종종 우리를 도전하고 우리를 비판하며 때로는 우리 스스로에 대한 의심을 품게 만드는 사람들을 우리 길에 놓습니다. 이것은 비판이 의식적으로 받아들여질 때 우리의 불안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이를 강화하도록 초대하기 때문입니다. 비판의 에너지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파괴적일 수 있지만 선택받은 사람들에게는 학습의 도구가 됩니다. 그들은 모든 비판이 진실은 아닐 수 있음을 알지만 그것조차도 귀중한 교훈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진정한 힘은 듣고 반성하며 무엇이 진정 중요한지 결정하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본질을 잃지 않고 비판에 맞설 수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우주가 당신 앞에 놓는 어떤 에너지와도 대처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가장 도전적인 시험 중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혼돈 속에서의 조화입니다. 우리는 산만함, 소음, 끊임없이 다른 방향으로 우리를 끌어당기는 에너지로 가득 찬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주는 종종 우리에게 혼돈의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그것은 우리를 벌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소란 속에서 균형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시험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것이 통제 불능처럼 보이는 순간들을 생각해 보세요. 마감이 촉박하거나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기거나 개인적인 갈등이 있을 때 말입니다. 이러한 시간에 우주는 이렇게 묻습니다. 혼돈에 휩싸일 것인가? 아니면 내면에서 평온의 지점을 찾을 것인가? 선택받은 사람들은 폭풍 속에서도 평온의 에너지를 접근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혼돈은 일시적이지만 내면에서 길러낸 조화는 영원할 수 있음을 이해합니다. 여러 도전에 직면했을 때조차 멈추고 호흡하며 본질과 재연결하기로 결심한 순간을 예로 들어보세요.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태도는 당신이 우주의 흐름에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싸우는 대신 그 흐름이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게 합니다. 그리고 재연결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진정성이라는 시험에 도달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기준, 기대, 비교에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우주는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자신에게 충실할 수 있는가? 이것은 가장 어려운 시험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외부의 압박에 맞서고 자신의 본질을 모든 결점과 장점과 함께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진정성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모두가 예를 기대할 때 아니오라고 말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외로워 보이더라도 다른 길을 걸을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선택받은 사람들은 우주가 무엇보다 진실을 가치 있게 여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본질의 조화를 이루었을 때 그것이 곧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는 것임을 이해합니다. 이러한 시험들은 아무리 어려워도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형성하고 당신의 영혼을 강하게 만들며 더 큰 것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모든 의심의 순간, 어려운 결정, 그리고 직면한 비판은 성장하고 진화하고 우리를 지배하는 에너지와 더 깊이 연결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직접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것이 우주의 시험처럼 느껴지십니까? 결정을 내려야 하는 선택이 있습니까? 극복해야 할 비판이 있습니까? 아니면 조화를 요구하는 혼돈이 있습니까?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비슷한 도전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준비하세요. 이제 우리의 여정의 다음 단계에서는 가장 깊고 강력한 시험을 탐구할 것입니다. 이 시험은 극소수만이 극복할 수 있지만 이를 극복했을 때 누가 진정으로 우주가 선택한 사람인지 드러냅니다.
끝까지 함께하세요. 이 메시지가 여러분 자신과 목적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정에서 가장 기대되었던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가장 깊고 강력한 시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살아가는 사람들과 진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분짓는 도전입니다. 바로 이 시험이 우주의 흐름에 완전히 조화를 이루고 자신의 진정한 목적을 발견할 준비가 된 사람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곳까지 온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진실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시험은 우주의 흐름에 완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탐구했던 다른 도전들과는 달리 이 시험은 특정한 순간에만 국한되지 않고 지속적인 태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흐름에 맡긴다는 것은 우주를 지배하는 힘의 지혜를 완전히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필요를 내려놓고 우주가 여러분의 발걸음을 안내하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려놓음은 엄청나게 도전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배워왔던 모든 것에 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우고 통제하며 일이 일어나도록 싸워야 한다고 교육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우주는 이미 우리를 위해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내려놓을 때 흐름을 거슬러 싸우는 것을 멈추고 그 흐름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자신이 있어야 할 정확한 자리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완전한 맡김은 용기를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불확실함에 맞서야 하고 종종 확실한 증거 없이 직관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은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동시성. 갑자기 모든 것이 맞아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기회가 생기고 예상치 못한 만남이 이루어지며 여러분은 주변 모든 것과 깊은 연결을 느낍니다. 여기 가장 변혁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우주의 흐름에 자신을 맡길 때 가장 큰 힘은 통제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신뢰하는 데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주의 힘이 항상 여러분을 위해 작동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은 이 진실을 이해하며 그들의 삶을 가볍고 믿음으로 가득하며 목적에 충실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완전한 맡김은 수동적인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조화된 행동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의도와 노력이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역할을 다하면서 동시에 우주가 나머지를 책임질 것이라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택받은 자들의 진정한 지혜입니다. 의식적인 노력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신뢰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는 것.
이제 여러분이 깊이 숙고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맡길 준비가 되었습니까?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더라도 우주를 믿을 용의가 있습니까? 이 시험은 정말로 특별한 삶을 살 준비가 된 사람을 정의하는 시험입니다. 마무리를 하기 전에 여러분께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우주의 시험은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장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직면하는 모든 도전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삶의 흐름과 더 깊이 연결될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강하며 여러분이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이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공감되었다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 메시지를 공유해 주세요. 아마도 이 말이 바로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나는 우주의 흐름을 믿습니다 라고 작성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신과의 이 약속은 여러분이 모든 시험을 통과하고 자신을 최고의 모습으로 드러낼 준비가 되었음을 상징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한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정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항상 새로운 도전, 새로운 교훈, 새로운 시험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모든 걸음마다 함께하며 여러분을 안내하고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고 우주의 시험이 사실 더 큰 것을 위한 준비라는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우리를 무한한 힘과 연결시키는 에너지와 신비를 계속 탐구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선택받은 사람이며 우주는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공유하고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며 신뢰와 용기로 여정을 계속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